아, 좀 창피하다 이거. 와, 와, 이게 모자에서 나오는 게 이거 맞아 이게? 와, 씨. 나 이거 쓰고 다닌 거네 여태까지 계속. 이 구정물 보이죠? 어우 더러워. 뭐 커피보다 더 진하네. 어우 더러워. 아우 씨. 네, 안녕하세요, 지영진입니다. 제가 요즘에 제품을 구매한 것들 중에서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게 하나 있어서 소개해 드릴까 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됐어요. 제가 평소에 이제 모자를 많이 쓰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제 <laughs> 머리를 밀었을 때 어디 돌아다니면은 애들이 보면서 막 이렇게 처음 보니까 어린애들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신기하게 쳐다봐요. 그래가지고 사람들 많은데 뭐 쇼핑센터라든지 이런 데 갈 때는 꼭 모자를 쓰는 편이에요. 그리고 처음에 머리를 밀었을 때도 저도 스스로 좀 뭔가 머리 민 게 민망해서 모자를 많이 쓰고 다녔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 머리에 맞는 모자를 이것저것 찾다가 정착하게 된 게 그라미치 재트캡이라는 모자예요. 얘가 이제 폴리에스터 소재에다가 하늘하늘 이렇게 얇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캡도 어, 플라스틱이나 이렇게 풀칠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서 어, 마구잡이로 구겨서 갖고 다니기도, 다니기도 좋고 그냥 뭐 세탁하기도 좋아요. 그냥 물, 저는 이거 세탁기에 막 돌려버리거든요. 벌써 이것도 세탁기 많이 돌렸는데 제가 이 모자를 너무 좋아해서 어, 이렇게 보라색도 있고 주황색도 있고 <laughs> 검정색, 겨자색, 요 색깔 이렇게 총 여섯 가지를 갖고 있어요. 어, 그라미치 같은 경우에는 모자를 매년 이제 낼 때 색깔을 다르게 내기 때문에 그 해에 나왔던 색상을 안 사면 다음엔 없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바로 사야 되는데, 제가 이 재트캡을 살 때가 벌써 몇 년이 됐는데 이것도 나온 지 꽤 된 거거든요. 근데 요즘에 나오는 재트캡은 살짝 핏이 바뀌고 소재도 약간 바뀌었어요. 근데 요즘 나온 거는 안 맞고 그 전에 나왔던 애들, 지금 제가 여태까지 소개했던 방금 보여드렸던 색깔들이 그 전에 나왔던 모델들이라서 저는 이거만 쓰고 있는데 근래 건 안 사고 있어요. 핏이 안 맞아서. 그래서 저는 지금 이거를 어떻게 보면 더 안 나오기 때문에 아껴 써야 되는 입장인데, 사실 뭐 아껴 쓸 게 없는 게 막, 마구잡이로 써도 되는 모자지만, 문제가 이 모자 안에 이쪽이랑 그리고 여기에 그 제가 이제 모자를 쓰고 다니다 보면 땀을 많이 흘리니까 땀 흡수도 잘 되기는 하지만 그 피지가 나오잖아요. 기름. 그게 여기 흡수된단 말이야. 그래서 뭐 땀은 흡수됐을 때 땀은 날아가더라도 피지 때문에 흡수된 기름들이 점점 퍼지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 캡 요 부분 있죠? 여기에도 기름기가 들어가가지고 변색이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얘는 지금 사실 어, 국방색이라서 티가 안 나지만 이거 보면 여기 살짝 거뭇거뭇 하거든요. 어, 어, 보라색으로 한번 보여드려 볼까? 이게 보일지 모르겠네. 여기가 지금 검해요. <laughs> 제가 이거 많이 쓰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보라색은 검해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물들었거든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아씨 이거 어떡하지 하고서 세탁기 돌려봐도 이게 안 지워지더라고. 그러다가 유튜브를 좀 보다가 재밌는 콘텐츠를 하나 봤어요. 그러니까 요즘에 유튜브로 제가 이제 생활형 콘텐츠들을 많이 보고 있는데 그 세탁 관련된 콘텐츠가 하나 있더라고요. 거기에서 한 세제를 소개하는 거야. 세탁 방법과 함께. 말하고자 하는 거는 거기서 이런 때 같은 것들이 사람 기름이기 때문에 세탁 접근 방법을 달리해야 된대요. 그러니까 막 문지른다고 빠지는 게 아니라 화학적으로 다 접근을 하는 건 거지. 얘가 무엇이며 무슨 성분이며 했었을 때 세제도 일반 세제가 아니라 여기에 맞는 세제를 써주기만 하면 문지르지 않아도 얘가 기름때가 일어나서 벗겨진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제가 산 제품이 이겁니다. 부활세제라고 해가지고 이게 그 유튜버 분이 만드신 거거든요. 보니까 한 삼십 년 정도 일하신 굉장히 뭐랄까 세탁 쪽에 저명하신 분이야. 재밌어. 말도 재밌게 하셔. 어, 그 채널이 세탁예술가라는 채널이에요. 그 봐보시면은 말씀도 굉장히 재밌게 하시고 어, 귀에 쏙쏙 박히게 이제 세탁에 관련된 다양한 정보들을 주시는데, 제가 필요했던 정보는 때를 이제 벗겨내는 방법이었지. 가령 이게 모자가 아니더라도 우리가 패딩이라든지 이제 이런 것들 목에 자주 닿는 부분들 있잖아요. 뭐 남방이라서 카라 같은 거, 그게 다 노란 게 흰 티셔츠도 노래지는 게 기름이 묻어서라는 거지. 그래서 아, 저거 그럼 어떻게 지우지 했는데 어, 그분이 이게 만들었대요. 그래서 이걸 추천해 주셔가지고 그냥 샀어요. 저는 원래 이제 막 찾아보면 뭐 과탄산수소를 쓰느니 어떤 세제를 섞어 쓰느니 막 이런 거 있는데 그런 게 너무 귀찮은 거야, 조합을 해보는 게. 그냥 이거 영상을 봤을 때 그래서 지워지는 걸 보면서 긴가민가해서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먼저 어, 갖고 있던 모자 두 개를 테스트를 해봤어요. 사실 이 노란 모자가 여기가 막 검했었어요. 그게 너무 심각해가지고 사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하자마자 바로 다 지워졌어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한번 어, 지금 사실 극심했던 티가 많이 났던 이 두 가지는 제가 다 지워냈는데 아직 이제 남은 모자들 있잖아요. 그걸 한번 보여드리려고 한번 보시고, 혹시나 이제 모자 쓰고 계신 분들 중에 아니면은 패딩이라든지 옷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 요런 이제 때가 묻어 있어 가지고 세탁기를 매번 돌리는데 지워지지 않는다, 그거에 대한 고민 있으신 분들은 이 제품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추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썰이 길었죠. 그래서 바로 제가 화장실 가서 이 제품 어떻게 쓰는지, 그리고 바로 여기 이 모자에서 그럼 얼마나 그 때가 나오는지, 어, 실제로 어, 이 모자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세탁하고 나서 두 번 썼고요. 어, 요거 지금 저 세제로 한번 빨아볼 거거든요. 이거 제가 세탁기 매번 돌렸었는데 저는 깨끗하다고 항상 생각을 했어요. 이 모자 한번 어느 정도로 때가 나오고 하는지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네, 부활 세제라는 제품을 테스트를 할 거고요. 여기 보시면은 모자에 이렇게 지금 때 보이시죠? 이게 지금 여기도 다 검었거든요. 그리고 안쪽에 봐보면 이렇게 검었습니다. 이거 모자 쓰시는 분들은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다 이런 거. 이런 상태로 아마 쓰고 다니시면서 혹여나 이제 세탁기를 돌리시거나 세척을 했었을 때도 이게 그냥 남아 있으면은 아, 그냥 눌러붙은 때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어쨌든 세탁을 했으니까 깨끗이 써야지 라고 할 텐데 그게 아니었다라는 건 거죠. 저도 여태까지 계속 그렇게 써왔거든요. 그래서 모자가 보면은 여기가 약간씩 색깔이 다른 게 다 이게 지금 피지인 거지, 피지. 기름. 딱 보이죠? 네, 이렇게 보여요. 근데 이 모자는 사실 티가 안 나요 지금. 왜냐면 이게 색깔이 이래가지고. 그래서 얘를 한번 부활세제로 세탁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그래서 그냥 일반 세탁할 때 써도 되는데 얘가 그때 보니까 알칼리성인가 그렇대요. 그리고 이거를 만드신 분이 최적의 비율로 어쨌든 만들어 놨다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거든. 뭐 세탁 방법은 굉장히 쉬웠습니다. 그냥 약간 이렇게 붓고 모자를 그냥 물에 살짝 적셔주는 거지. 뭐 뜨거운 물도 필요 없어요. 보니까 제가 앞서서 아까 보여드렸던 주황색이랑 노란색 모자를 먼저 세탁을 했었는데 대충 이렇게 물에 적신 다음에 얘를 그냥 손으로 묻혀가지고 이 기름 묻은 부분 있잖아요. 여기다 그냥 이렇게 문질러만 주면 돼요. 이 채널에서는 그냥 살짝 문질러서 대기만 하면 화학작용이 일어나서 이 기름이 여기서 어, 원단에 박혀있는 것들이 떨어져 나간다 라고만 해주는데, 그래도 사람이 좀 심리가 뭔가 세탁은 문질러야 될 것 같다, 같잖아요. 저는 그래서 이거를 좀 이렇게 문질러 주고 별도 솔로 칫솔 같은 걸로 솔솔솔솔 문질러 줬거든요. 특히나 이 부분 여기가 아주 그냥 기름때가 져가지고 이거 제가 꾸준히 어쨌든 세탁기 돌렸던 건데 이게 안 지워졌었어요. 그러니까 세탁기 돌릴 때 세제를 많이 쓰기는 했는데도 안 지워지길래 그냥 박혔나 보다 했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문지르는데 어, 보일지 모르겠지만 여기가 지금 누렇게 나오고 있어요. 물이, 때꾸정 물이. 세탁기 돌렸는데 이러면 어떡해. 그래서 이렇게 묻혀둡니다 그냥. 그래서 조물조물해요. 어차피 이 모자는 막 이렇게 해도 어, 지장 없는 모자예요. 이 모자의 경우입니다. 그 혹시나 이제 캡 중에 여기에 풀이 먹여가지고 딱딱한 모자 같은 경우에 조금 더 조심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해놓고 여기 보이시죠? 지금 물 빠지고 있는 거. 어, 그리고 이거 모자 같은 거 혹시나 하실 때 주의점이, 이렇게 색깔 있는 애들을 제가 해보니까 색깔 있는 애들 같은 경우에는 그 고유 색깔이 좀 빠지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그쪽 채널에서는 설명해 주는 게 얘로 이렇게 문질러 놓고 조금 있다가 이거 그냥 세탁기 일반 빨래 돌리실 때 같이 돌리라고 해주는데 색깔 있는 애들은 같이 돌리면 안 될 것 같아요. 물이 빠져서 저는 이거 그냥 이렇게 손빨래만 하고 따로 막 문질러 가지고 빤 다음에 말렸거든요. 세탁기 안 돌리고. 그런데도 다 빠졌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뭐 선택하시면 될 텐데 혹시나 색깔 있는 거 하실 때는 조금 주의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이 많이 빠져요. 이거 보라색 좀 이따가 제가 얼마큼 빠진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답니다. 그냥 이렇게 문지르면 다예요. 이런 거 할 때 음식 할 때도 그렇고 이런 재료를 많이 쓰는 편이라서 이렇게 그냥 단순히 많이 묻혀만 놓으면 끝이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팁을 주신 게, 이렇게 하고 나서 얘네를 이 비닐이나 이런 지퍼백 같은 거 있잖아요. 여기다 놓고 물을 채워줘. 그러니까 뭐 따로 이제 세탁하시기 싫으시다 이러시면은 여기다 놓고 그냥 비닐에 넣고 흔들어 주는 거지. 이렇게. 어쨌든 이 안에서 물하고 또 세제랑 더 불어나서 어지간하면 이 안에서 다 얘네들이 물 흡수하고 세제를 흡수해서 때가 일어나게끔. 그러니까 요렇게만 하면 물이 살짝 보라색으로 변했어요. 시커매. 그러니까 물이 빠진다는 소리지. 기본적으로 이거는 뭐 나염의 문제일 것 같기도 하고, 우선 때가 빠지고 있다라는 거. 물이 보면은 보이시죠?
기름하고 염료랑 같이 빠지니까 누렇습니다. 염료가 빠진다고 해가지고 얘 제품 자체의 그 색깔이 고유 색깔이 빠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먼저 보여드렸던 주황색이랑 노란색 같은 경우에는 멀쩡하거든요, 색깔이. 그러니까 아마 때가 빠지는 걸 거야. 방금 보셨죠? 그 주황색으로 뭔가 이렇게 확 나오는 거. 내가 봤을 때는 조금 지저분하긴 하지만 그거 염료가 아니라 이 안에 있던 곰팡이균 같아. 우리가 보통 화장실 같은데 오래 청소 안 하면 여기 막 빨개지고 이렇잖아요. 그거 같아요. 이게 답니다. 저 이렇게만 세탁했어요. 근데 모자가 깨끗해진 거야. 그러니까 모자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세척을 하실 거다라고 하면 요 정도만 그냥 가볍게 손 세탁해 주셔도 된다 이거죠. 그러면 방금 전에 이제 얘는 좀 이따 제가 해, 알아서 헹구기로 하고, 얘 지금 빠진 것 같거든요. 다 빠진 것 같아요. 이거 제가 마른 거는 영상 말미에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얘 같은 경우도 조금만 더 문질러 볼까? 더 일어나게. 얘가 워낙에 지금 제가 오래 쓴 모자라서 때가 진짜 찌든 때가 막 완전 박혔을 거거든. 얘도 한번 여기다 넣어보겠습니다. 얼마나 또 때가 일어나서 나오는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모자들은 제가 그래도 한 두 번 쓰고 나면은 항상 세탁기 돌려가지고 빨래할 때 세탁하던 모자입니다. 그 나름 저는 깨끗하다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아우, 얘, 얘는 물이 꾸정물이 됐네. 아, 이거를 어떻게 썼지? 저 이거 오늘도 쓰고 있었는데 이게 이러면 피부에 계속 쓰잖아요? 그러면 트러블 일어나요. 머리에 트러블 나는 이유가 있었어, 모자 쓸 때. 아우, 지금 말하면서 한 일 분도 안 되는 시간 흔든 건데 물 보이시죠? 꾸정물. 아, 이건 뭔가 내 치부를 드러내는 것 같다. 아, 근데 했어야 될 일이야. 예. 그러니까 뭐 다른 세제를 써도 아마 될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이제 모험을 안 하고 그냥 유튜브 영상을 보고 나서 아, 저 세제다 해서 산 겁니다. 그래서 그냥 손으로만 이렇게 문질러주면 된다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저는 이게 지금 세탁이 끝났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얘를 이제 제가 그냥 헹궈서 비누기만 없앤 다음에 말리고 나서의 모습을 보여드리면은 이 제품이 어, 괜찮은 제품인데 라고 체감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지금은 젖은 상태라서 사실 지금 그 기름 자국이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잖아요. 어쨌든 이 재트캡은 좋은 게 이게 좋아요. 그라미치 재트캡은 여기에 보통 창에 그 플라스틱이 들어있어 가지고 아니면은 풀을 먹인 애들이 있어서 모자가 이거 하면 망가진다 그러는데 얘는 막 이렇게 써도 되는 모자니까. 그 요즘에 런닝 하시는 분들이 이런 모자 많이 쓰잖아요. 그 등산하시거나 그런 분들은 특히나 땀을 많이 흘리시면서 모자를 좀 오래 쓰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이 세제를 좀 쓰면 좋지 않을까. 저도 런닝할 때 이거 가끔 쓰고 하거든요. 와, 지금도 헹구는데 물이 뿌였네. 얼마나 더러운 거야 모자가. 와, 물이 뿌였네 계속. 요거 세탁해서 보여드릴게요. 어, 요거는 검은 모자인데 지금 보면은 여기 이제 오버로크 쳐져 있는 데가 누렇거든요. 그리고 얘도 아마 때가 있겠죠. 검은 건 특히나 티가 안 나. 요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이렇게 붙여서, 솔질도 필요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솔질 안 하고 그냥 손으로만 이렇게 문지르고 있거든요. 그 아까 말씀드린 채널 같은 게 가보면은 거의 다 솔 안 하고 손으로 이렇게 하세요. 그냥 어차피 뭐 손에 씻으면 되니까. 많이 해야지. 얘는 이 검은색은 사실 안 빤 지 너무 오래됐어. 이거 지금 때가 어느 정도 나올지 몰라. 아, 얘는 좀 솔을, 솔질을 해볼까? 얘는 솔질을 조금 해보겠습니다. 와, 씨, 때 봐. <laughs> 보이시나요? 구정물? 살살. 어, 솔은 잘 안 쓰려고 하는 게, 솔 쓰게 되면은 이거 면 다 일어나가지고 보풀 일어나가지고 다 죽어요, 면이. 그래서 되도록이 솔 안 쓰는 게 맞는데, 지금 여기 이거 오버로크가 때가 너무 심해서 이건 한번 좀 문질러 줘야 될 것 같아, 그래도. 와, 이 때 보여요? 아, 좀 창피하다 이거. 와, 와, 이게 모자에서 나오는 게 이거 맞아 이게? 와, 씨. 나 이거 쓰고 다닌 거네 여태까지 계속. 이 구정물 보이죠? 어우, 더러워. 커피보다 더 진하네. 어우, 더러워. 아우 씨. 문질러 볼까 좀? 우, 우. 뭔가 창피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깨끗해지는 거니까 기분은 좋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저는 이제 모자를 보여드리니까 이런 건데, 패딩이나 어떤 의류를 했을 때는 이렇게 해주고 저처럼 물로 지금 세척할 필요가 없이 세탁기에다가 그냥 넣고 일반 세탁으로 돌리시면 된다라는 건 거죠. <gasps> 여기 지금 물 고여 있는데 이 물에 기름기가 떠 있어요. 와, 이게 장난 아니네. 내가 여태까지 뭘 쓰고 다닌 거야? 이걸 혹시나 이거 제품 만드신 분이 보면은 아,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제가 그냥 경험한 거대로만 보여드리는 거니까 참고만 해주세요. 어쨌든 저는 요 정도만 했어도 모자가 굉장히 깨끗해져서 기분이 너무 좋았다. 그래서 제가 이걸 굳이 리뷰 영상을 한번 찍어보는 겁니다. 아, 놓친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이 제품으로 세탁을 하고 나서 가장 중요한 게 섬유유연제를 마지막에 써줘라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세탁기를 돌린다고 했었을 때 세탁기에서 헹굼 단계가 들어가잖아요. 거기에서 마지막 헹굼 단계에서 우리가 보통 섬유유연제를 쓰죠. 얘도 알칼리성이기 때문에 꼭 마지막에 섬유유연제를 넣어줘야 된다라고 합니다. 뭐 이유는 이제 그 채널에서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보시면 참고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지금도 여기 보면 기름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얘가 지금 세제가 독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세탁을 마쳤기 때문에 손빨래니까 섬유유연제를 조금 넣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자 세탁을 하고 나서 다음날 이제 건조된 상태인데, 이렇게 봐보시면은 여기 원래 기름때가 막 있었잖아요. 시커맸었단 말이야. 다 지워졌습니다. 아, 여기 조금 남았다. 요거는 이제 어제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살짝 문질렀기 때문에 아마 이 정도인 것 같고, 아마 좀 더 빡세게 빨면은 다 지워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막 이렇게 시커맸었고 여기도 좀 검했었거든요. 이런 부분들 다 지워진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검정색도 빨았었는데 여기가 완전히 노랬었단 말이야. 살짝 노란기가 있긴 한 것 같은데 이거 아마 조명 때문에 그런 것 같고, 제가 실제로 볼 때는 지금 하얗거든요. 이런 것들도 때가 빠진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때가 아니라 기름이 빠진 거죠. 그래서 이 제품 괜찮으니까 어, 모자 사용하시는 분들, 그리고 패딩이나 아니면 남방 같은 거 이제 기름때 껴가지고 안 지워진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번 사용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따봉.